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9th of January 2025, Thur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SL, SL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부품 회사 중에 램프를 만드는 회사고요. 오늘 6.14% 비교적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32,000원이고 지금 29,000원까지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떨어졌다가 바닥을 어느 정도 형성하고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고요. 좀 실적이 견조한 회사입니다. 올해 예상 매출이 4조 9,732억, 영업이익이 3,684억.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8.72%면 사실 자동차 부품업체들은 3%에서 4% 하는 회사들도 많거든요. 이 정도면 상당히 양호한 영업이익률이고 부채 비율도 61.05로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고요. 그래서 2020년에 한 7,000원 정도 바닥을 찍고 fluctuation이 크긴 합니다만 꾸준히 우상향하니까 조금 길게 보고 SL, 그리고 이제 자동차 램프라는 게 전기 자동차로 가서도 계속적으로 필요한 부분이고 이게 오히려 램프가 계속 고급화되면서 부가가치가 어느 정도 있는 업종이거든요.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요. 오늘 오전에 채상병 관련해 갖고 박정훈 대령이 모두 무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정의가 승리한다는 거고, 그전에는 윤석열이 아직까지 대통령을 지키고 있을 때는 사실 쉽지 않은 모습인데 지금 계엄을 하면서 완전히 이렇게 실각하게 됨으로써 박정훈 대령한테도 큰 기회가 왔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을 체포할 때 이번에는 조폭을 잡는 그런 강력계 형사들이 대거 출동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경호처를 좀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을 것 같고, 경호처도 수뇌부가 미쳤다 이러면서 부글부글 끓고 있다 그래요. 특히 MZ 그 경호원들은 위하고 상당히 온도차가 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경제를 살리려면 결국은 윤석열이 빠르게 체포되는 게 불확실성을 좀 줄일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최상목 권한대행이 국민과 역사의 평가만 두려워하겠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야당이나 지금 현재 국민들의 요구는 좀 무시하겠다는 건데 결국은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태도는 상당히 문제가 있고 잘못됐다고 생각이 되고, 결국은 민주당도 최상목 어느 시기가 적절한 시기인지 적절한 시기에 탄핵 카드를 적극적으로 좀 만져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용인 수지 쪽이니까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